봅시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보어 얘기를 좀 볼 거야. 원래 보어의 원자 모형 얘기는 수능엔 안 나와. 그래서 그 수능 특강이나 이런 데는 없을 거야. 그런데 문제는 나와. 그러니까 하긴 해야 돼. 내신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볼 거는 자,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이에요. 자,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은 뭐냐면 지난번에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거 잠깐 간단히 보면 원래 돌턴이 이제 원자라는 개념을 만들고 그 다음에 톰슨이라는 사람이 전자를 발견해서 원자 안에 전자들이 있고 나머지는 플러스로 채워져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러더퍼드가 원자 핵을 발견해서 원자 핵이 있고 그 주변에 전자들이 이렇게, 그지, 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지? 그 이후에 이제 보어라는 사람이 전자가 원자 핵을 그냥 돌고 있는 게 아니라, 그지? 요렇게 뭐를 전자 껍질 일정한 궤도를 만들면서 돌고 있다. 그지? 요런 얘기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전자들이 이렇게 돌고 있다. 전자 껍질에서 요런 얘기를 한단 말이지. 이때 그러면 뭐를 보고 이제 이걸 알게 됐냐면 이제 자, 전자 껍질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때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조사하면서 연구하면서 요 얘기를 알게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볼 건데, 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자, 보어가 이제 이 원자 모형을 만든 건 방금 얘기처럼 선 스펙트럼을 보고 알게 되는, 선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게, 그치? 뭐야? 그 빛이 가서 찍힌 거란 말이야. 그치? 우리가 지진이 발생하면 지진파가 기록되는 것처럼 이 빛이 가서 빛도 파동이니까 얘가 가서 찍힌 거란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빛에 대해서 좀 먼저 봐야 돼. 빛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해? 전자기파라고 하지. 그래서 전자기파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 그럼 전자기파는 뭐냐? 일단 먼저 볼 거는 자, 요렇게 대표적으로 뭐가 있고 가시광선이 있지. 그치? 해서 가시광선이 있고 그 다음에 자외선, 적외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이거 말고도 뭐 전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여기서 요것들만 다룰 거니까 요렇게 있고, 자, 그리고 가시광선에서도 뭐야? 보라색부터 해서 붉은색까지, 그지? 이런 색깔들이 또 있단 말이지. 그지? 자, 이때 우리가 먼저 여기서 또 하나 봐줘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전자기파와 같은 파동은 그 에너지가 뭐하고, 자, 진동수하고 비례관계 있어.
진동수는 요런 누라는 기호를 써. 학교에서 진동수 얘기는 안 할 수도 있어. 하는 학교도 있고 안 하는 학교도 있고. 또 근데 요 얘기는 할 거야. 뭐 파장하고는 반비례 관계를 가져. 파장을 기호로 요렇게 쓰고 이걸 람다라고 읽어. 그래서 에너지는 뭐하고 파장하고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에 있다. 그치? 요 얘기는 꼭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밑에들이 숫자들이 써 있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가면, 그치? 에너지가 적외선 쪽으로 갔으면 에너지가 작아지는 거야. 에너지가 작아지니까 파장은 어떻게 돼? 길어지겠지? 반비례 관계에 있으니까. 이해됐어? 해서 요런 관계를 갖는다. 그치? 그래서 요 얘기랑 보어는 그래서 이 수소의 선 스펙트럼이, 그치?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그 중에서도 어디? 가시광선에 해당하는 선 스펙트럼을 보면, 그치? 요렇게 있고 여기 이제 선 스펙트럼 이렇게 찍힐 텐데 보통 이제 이 밑에 숫자들이 써 있단 말이야. 그치? 그게 뭐라고 써 있니? 그치? 그치? 410, 에이, 410, 434, 486, 656 이런 이제 숫자들이 써 있다고. 보통 이 밑에 써 있는 건 이제 나노미터라고 해서 이 파장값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으로 갈수록 파장값이 어떻게 돼? 커지고 있지. 파장이 커진다는 얘기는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작아진다는 얘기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요런 얘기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얘가 가시광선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치? 오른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작아지니까 오른쪽에 있는 게 뭐야? 이게 붉은색이야. 그치? 그리고 자, 반대쪽으로 가면, 그치? 반대쪽으로 가면 보라색이 있겠지. 그지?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래서 자, 요런 이제 얘기를 같이 봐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봅시다. 우리가 왜 이렇게 전자껍질 얘기가 나오냐 이런 거는 우리가 겨울방학 때 할 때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거 잘 문제 잘 물어보진 않아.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이 전자껍질 얘기가 나왔다는 건데 그 전자껍질에 대한 얘기를 이제 바로 들어갑시다. 자, 전자껍질에 대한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일단 원자핵이 있고 그 주변으로 요렇게 전자껍질들이 요렇게 있을 텐데, 그치? 이렇게 전자껍질들이 있을 텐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은, 그치? 자, 전자는 요렇게 원자 핵에서 멀어질수록 에너지가 증가해. 누구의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야? 전자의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야. 그러면 전자는 에너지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불안정해진다는 얘기고, 그리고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들뜬 상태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러니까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보다 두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가 에너지가 더 크고, 두 번째 껍질보다 세 번째 껍질에 있는 에너지가 더 증가하는 거야. 더 큰 거야. 그럼 에너지가 이렇게 증가하면 에너지를 뭐 해야 돼? 흡수해야 되겠지? 됐어? 반대로 전자가 요렇게 아래로 갈수록, 그치? 그럼 뭐가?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야. 누구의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야? 전자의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야. 그러면 에너지가 낮아질수록 얘네는 안정된 상태가 되는 거고, 그걸 우리가 바닥 상태라고 하는 거야. 됐어? 그럼 에너지가 낮아지는 거니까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 아래로 내려갈 때는 에너지가 작아지는 거니까 내보내야지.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야. 이해됐어? 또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 껍질을 여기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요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여기다 껍질에는 요렇게 우리가 나중에 양자수라는 거 배우겠지만 기호를 써서 N은 1, N은 2, N은 3 요렇게 표현을 한다고. 그리고 보어는 여기에다가 뭐를 이니셜을 매겨서 여기가 K 껍질, L 껍질, M 껍질 이렇게 이름을 매겨놨단 말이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리고 하나 더. 다 이거 뭐야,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거야. 자, 뭐를 배웠니? 여기 전자들이 들어가는데 첫 번째 껍질에 전자 2개까지 들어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 전자 8개 들어가고, 세 번째 껍질에 8개 들어가고, 네 번째 껍질에 2개, 이 순서로 들어간다고 배우잖아. 그지? 여기까지 하면 원자 20번이 되는 거지. 됐어? 해서 요런 얘기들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 그치? 해서 요렇게 있어야 여기 얘네가 에너지가 흡수되거나 방출되면서 이런 선 스펙트럼이 찍힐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그 다음으로 봐둬야 될 건 뭐냐면 세 번째로, 그치? 자, 에너지 준위를 봐야 돼. 이게 무슨 말이니? 그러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 껍질에 여기에 전자가 있을 때랑, 그치? 여기 봐야지. 여기에 있을 때랑 여기에 있을 때 그지? 에너지가 달라진다 그랬잖아. 에너지가 더 커진다 그랬지, 이렇게 갈수록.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가 얼마고, 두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 얼마고, 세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가 얼마냐 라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우리가 에너지 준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자, 요거 잠깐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무슨 말이니? 요 위에 거 먼저 정리를 해볼게. 자, 위에서 이렇게 전자 껍질에 대한 얘기를, 그지? 요렇게 정리를 하는 거야. 첫 번째, 전자는, 그지? 특정한 값의 에너지 준위만 갖는다 라고 정리를 하는 거야. 이때 여기에서, 그지? 요 준위라고 하는 말은 상대적 값이란 뜻이야. 두 번째, 그지? 자, 전자의 에너지 준위는 뭐한다? 불연속적이다. 요 위에 표현한 거를 말로 텍스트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여기 요거 잘 봐봐 얘들아. 거리에 따라 에너지가 달라지니까 예를 들어 전자가 여기 있어. 그러면 여기 원자핵에서 이만큼 떨어져서 여기 전자가 있어. 근데 원자핵에서 요만큼 떨어져서 여기 전자가 있어. 요만큼 떨어져서 여기 전자가 있어. 얘네 다 거리가 같지. 원자핵에서 떨어진 거리가. 그럼 얘네 다 에너지가 같겠네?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반지름으로 하는, 그지? 이걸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면 여기 어디 있든지 간에 다 에너지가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원 궤도에서 전자가 존재한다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서 같은 거리만큼 여기랑 여기 떨어진 여기와 여기에서 에너지 같겠지, 당연히. 이해됐어? 그래서 이걸 반지름으로 하는 여기에 있는 애들도 에너지가 다 같다는 거야. 어디에 있든지. 그래서 요 얘기를 이제 바꿔서 써보면, 그치? 전자는 특정한 에너지의 원궤도에서 원운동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때 그 원궤도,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걸 전자껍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해서 이제 전자껍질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고, 그 각각의 전자껍질에서 갖는 에너지는 얼마니? 이거는 마이너스 1312 곱하기 얼마? n제곱분의 1 킬로줄 per 몰 이렇게 따지는 거라고. 이제 몰이란 말이 자연스럽지.
아닌가? <laughs> 그치? 이게 왜 몰을 붙이냐면 해요. 전자 하나가 에너지 가져봐야 얼마나 갖겠니, 그지? 그 전자 하나가 갖는 에너지는 양이 굉장히 적어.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가 한 덩어리 1몰 있을 때 에너지로 따져야 에너지가 어느 정도 따져줄 만큼 에너지가 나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요걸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그치? 자, 또 한번 봅시다. 요렇게 전자 껍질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블라 블라 가서 무한대 껍질까지. 요게 N값 나타내는 거야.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보어는 여기를 K 껍질, L 껍질, M 껍질, N 껍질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얘도 쭉 올라가면 무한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원자핵이 있는 거고, 전자가 요 첫 번째 껍질에 있을 때도 있고 세 번째 껍질에 있을 때도 있고 무한대 껍질에 있을 때도 있을 거야. 그럼 요 첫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이때 에너지는 얼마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쓰니? N은 1 이렇게 쓰는 거야. 그치? 요 N은 1이라고 쓴 거, 이게 첫 번째 껍질이란 뜻이야. 맞지? 했을 때 이때 에너지는 얼마니? 얼마? 마이너스 1312 곱하기 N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에너지를 갖는 거야. 그치? 요 n 값이 이제 요거 얘기하는 거지. n은 1 이거. 그지? 그 다음에 그럼 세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는 얼마니? 자, 해서 n은 3일 때의 에너지는, 그지? 마이너스 1312 곱하기 얼마? 3의 제곱분의 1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지? 마찬가지로 얘가 그럼 무한대 껍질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니? 그지? 그래서 얼마? N은 무한대일 때 에너지는 얼마? 마이너스 1312 곱하기 무한대 제곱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간단하지? 이때 이 마이너스 1312 있잖아. 이거 굳이 계산 안 해도 돼. 요 마이너스 1312를 보통 문제에서 그냥 상수 K로 놓고 나오는 경우도 많아. 그치? 이거를 그냥 K로 놓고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알지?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한번 계속 보면, 그치? 자, 여기 계산하면 그래서 얼마 나와? 여기 0 나올 거고, 그지? 여기는 마이너스 1312 곱하기 얼마? 9분의 1 나올 거고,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1312 곱하기 1분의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312 나오겠지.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야? 그치? 자, 에너지가 실제로 에너지가 마이너스 값이 나오진 않는단 말이야. 에너지는 마이너스가 없어. 대신에 뭐 한다는 거야? 여기를 0으로 뒀을 때 여기보다 이만큼 에너지가 마이너스 1312만큼 에너지가 작다는 뜻인 거야. 이해됐어? 해서 요렇게 계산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뭐? 이제 에너지 전이라는 게 나와. 에너지 전이? 전자전이라는 게 나오는 거야. 전자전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치? 전자가 어디? 전자 껍질 사이를 이동하는 거. 이걸 우리가 전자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까 우리 여기 봐봐. 아까 여기서 뭐 한다 그랬어? 전자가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세 번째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세 번째 있던 전자가 이렇게 두 번째, 첫 번째로 내려올 수도 있단 말이야. 이때 올라갈 때는 에너지를 흡수하고 내려올 때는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그랬지. 그지? 에너지 차이만큼 흡수하거나 차이만큼 방출할 거 아니야. 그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전자가 이렇게 이동할 때. 됐어? 뭐 그건 어떻게 되니? 여기서 이쪽에다 한번 볼까? 자, 만약에 문제에서 요렇게 뭐라고 나올까? M 껍질에 있던 애가 어디로? K 껍질로 전자가 이동했다. 이렇게 나왔다고 쳐보자고. 그럼 얘들아, M 껍질이라는 게 뭐야? 세 번째 껍질. K 껍질이 첫 번째 껍질이지? 그러니까 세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가 이렇게 첫 번째 껍질로 전자가 이렇게 이동하면 어떻게 돼? 에너지가 얼만큼? 이때 뭐 해야 돼? 전자가 나가야 되지? 에이, 전자 에너지가 나가야지. 에너지 방출할 건데 이 에너지 얼만큼 방출하겠니? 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이해됐어? 그러면 자, 이때 델타 에너지는 지? 어디에서? 지? 자, 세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에서 첫 번째 껍질에 있을 때 에너지를 빼면, 지? 그러면 어떻게 나오겠니? 자, 마이너스 1312 곱하기 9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312 곱하기 1의 제곱분의 1. 아, 미쳤나봐. 그치. 9의 제곱이 아니지. 3의 제곱분의 1. 그지? 그래서 1의 제곱분의 1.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1312로 묶으면 곱하기 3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1312 곱하기 얼마? 이거 계속 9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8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1312 곱하기 9분의 8 요렇게 나오겠지. 근데 우리가 요 1312를 여기다 넣어서 계산할 일은 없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얘는 뭐로 잘 나와? 상수 K로 잘 나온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뭐까지만? 9분의 8까지만 계산을 할 줄 알면 되는 거야. 됐어? 자, 해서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게 자, 매번 계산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수업할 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이거 그냥 외워버리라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 여기가 첫 번째 껍질, 여기가 무한대 껍질이야. 그러면 여기 하나 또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 선생님이 요 껍질 간격을 같은 간격으로 놔뒀단 말이야. 오케이? 근데 그 아까 여기 봤던 것처럼 거리에 따라 에너지가 달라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같은 간격이면 에너지 간격도 같냐? 아니야. 실제로 이렇게 그려지진 않아. 실제로는 어떻게 그려지니? 실제로는, 그지? 첫 번째 껍질이 여기 있으면 두 번째 껍질 사실은 여기 와야 돼. 여기. 이쯤에. 두 번째 껍질이 여기야. 세 번째 껍질은 이쯤에 있어. 네 번째 껍질은 더 위에 있어. 다섯 번째 껍질은 더 위에 있어. 요렇게 간다고. 그래서 여기서 요거 하나 알아둬야 돼. 하나 알아둬야 돼. 그치? 하나 알아둬야 돼. 뭐를 알아두시느냐? 여기서 먼저 요거 하나 자꾸 봅시다. 뭐를. 자, 전자가 아래로 내려올 때는 뭐하고? 에너지 뭐 하는 거고? 방출하는 거고. 전자가 위로 갈 때는 에너지 흡수하는 거고. 그지? 그리고 위로 갈수록 위로 간다는 게 뭐야? K 껍질, L 껍질, M 껍질 이런 식으로 갈수록, 그지? 전자 껍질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
이게 왜 좁아지냐면 전자 껍질 사이에 뭐가 에너지 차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에너지 차이, 에너지 간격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래서 또 계속 한번 보면 이제 전자가 전이를 할 건데, 이동을 할 건데 어디로? 그지? 얘네가 두 번째 껍질에서 첫 번째 껍질로 갈 때도 있을 거고, 그지? 세 번째에서 첫 번째 껍질로 갈 때도 있을 거고, 그지? 네 번째에서 첫 번째 껍질로 갈 때도 있을 거고, 다섯 번째에서 첫 번째 껍질로 갈 때도 있을 거고, 저기 어디에서 무한대에서 첫 번째 껍질로 갈 때도 있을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전자가 세 번째에서 두 번째, 네 번째에서 두 번째, 그지? 다섯 번째에서 두 번째, 무한대에서 두 번째 껍질로 이렇게 갈 때도 있을 거야. 또 네 번째에서 세 번째, 다섯 번째에서 세 번째, 무한대에서 세 번째, 이 전자가 이렇게 갈 때도 있을 거라고. 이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외우는, 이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외우는 거야. 자, 어디? 두 번째에서 첫 번째로 갈 때 에너지 얼마? 4분의 3. 아까 했던 K 넣으면 4분의 3K가 되는 거지. 그지? 이때는 얼마? 9분의 8K. 이때는 얼마? 16분의 15K. 이때는 얼마? 25분의 24K. K가 1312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1K 이렇게 되겠지. 외우는 거야 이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여기가 36분의 5K, 여기가 자 16분의 3K, 여기가 100분의 21K, 여기가 4분의 1K 해서 요렇게 9개만 외우고 있어도 웬만한 거 거의 다 풀 수 있어. 외워야 돼 이거. 9개.
왜요?
외워야 돼 이거는. 아니면 매번 계산해야 돼. 매번 계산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야. 알았지? 외워야 돼. 알았지? 약속.
약속은 못하겠.
왜요? <laughs> 약속해야 돼. 외워야 돼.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자, 이렇게 첫 번째 껍질로 전자가 떨어질 때 이때를 우리가 뭐라고? 라이먼 계열이라고 하는 거고, 그치? 이때를 라이먼 계열이라고 하는 거고, 이때는 뭐가? 자외 에너지가 많이 나오니까 자외선이 방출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이때를 우리가 발머 계열이라고 하는 거고, 이때는 가시광선이 방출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를 파셴 계열이라고 하고 이때는 적외선이 방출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여기 하나 요거 좀 조심해서 알아두자. 학교에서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 여기 발머 계열에서 가시광선이 방출된다고 했는데, 그치? 이게 N은 3, 4, 5, 6에서 N은 2로 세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로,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는 이때는 가시광선 방출되는 거 맞는데 어디? N이 일곱 번째 이상 껍질에서 떨어질 때는 이때는 자외선이 방출돼. 오케이? 자, 다시 여기 봐봐. 얘들아. 뭐야? 얘는 지금 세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지잖아. 이때는 가시광선 방출되는 게 맞아. 다시. 자. 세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이때는 가시광선이 방출돼. 가시광선 중에서도 에너지 어때? 가장 작을 때야. 이때는 붉은색의 빛이 방출되는 거야. 여기 네 번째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이때도 가시광선 방출돼. 다섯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질 때 이때도 가시광선 방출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무한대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떨어지잖아? 이때는 자외선이 방출되는 거야. 일곱 번째까지, 여섯 번째까지에서 떨어질 때만 가시광선이 방출되는 거야. 알겠지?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이쪽에 봐봐. 여기 자, 발머 얘기 마무리야. 자, 여기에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중에서도 가시광선에 대한 얘기란 말이야. 오케이? 가시광선 중에서도 얘는 뭐야? 에너지가 가장 작을 때지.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 세 번째 껍질에서 두 번째 껍질로 전자 전이할 때 방출된 빛이 가서 찍힌 거야. 얘는 그 다음이니까 어디? 네 번째에서 두 번째. 오케이? 얘는 어디? 다섯 번째에서 두 번째. 얘는 어디? 여섯 번째에서 두 번째로 전자 전이할 때 와서 찍힌 게 여기 찍힌 거야. 알겠지? 이것도 알아둬야 돼. 여기는 안 되면 외워 그냥 다. 외우는 게 장땡이야. 엄두가 안 나지 근데. 그러니까 이해를 하면서 외워야 돼. 그치? 근데 이거를 봐봐. 여기에 있는 거를 하나하나 점 하나까지 다 외울 수는 없어. 그러니까 뭐 해야 돼? 그러니까 문제 풀라는 거야. 문제 풀면서 문제 나오는 거 위주로 외워버리면 된다고. 알겠니? 요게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이에요.
쌤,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